이거 지금 가지고 계신 거 임대 주고 다른 데 거주하세요?
네. 네, 지금 네, 상동 쪽에 거주하고 있거든요.
아, 상동에 이거는 보유하고 계셔서 현재 임대를 주고 계시고 상동에 전세를 거주하시면서 이제 시흥에 분양을 받으셨다는 거죠?
전세로. 네. 네, 네.
분양을 어디 받으셨어요?
어, 장곡동에 영무 예다음이요.
장곡동. 아, 그러니까 장현지구에 받으셨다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거기 23년 언제 입주해요?
23년 1월 입주예요.
1월이요?
예.
1월 입주. 이거 분양 시기가 언제죠?
분양은 작년 4월에 분양받았어요.
2020년 4월이요?
네.
20년 4월에 분양 받으셨고, 그럼 여기 들어가실 거예요?
네.
여기 분양 받으셔서 여기 들어가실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장현지구는 분양 잘 받으셨고요.
네.
여기 이제 입주하시면 되고요. 이제 문제는 제가 봤을 땐 요 빌라가 조금 문제네요.
네. 네, 거기 한 20년, 25년 정도 입주, 처음에 집 지을 때 산 빌라이거든요.
네. 네.
결혼할 때.
몇 년식이에요, 빌라가?
96년이요.
96년식이에요?
네, 96년에 분양받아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이걸 여기를 분양을 받으셔서 뭐 거주도 하셨었어요?
그쵸, 거주했었죠.
아, 거주하다. 그러면 임대를 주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
한 15년 정도 됐어요.
아, 그러면은 15년 전부터는 임대를 주고 계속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네.
아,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까지 안 팔고 가지고 계신 이유는 뭐예요? 뭐 기대감이 있으세요, 뭔가가?
예전에 팔려고 했었는데 뉴타운이 된다고 그때 있어가지고 말이 있어서 네, 그때 매도할까 했었는데 이제 또 뉴타운이 그냥 없어지고 또 지금까지 이제 한 25년 정도 되다 보니까 혹시 재개발이 될까 해서 보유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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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여기가 근데 뭔가 확정된 지역은 아니잖아요.
저희 집은 아니고 그 위쪽에 아파트가 요즘에 가로정비 주택 사업 뭐 이런 게 추진이 돼서 한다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어쨌든 지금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빌라는 아무것도 뭐 정해진 게 없죠?
네, 없어요.
그러면은 볼게요. 이게 지금 1,000에 50만 원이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혹시 시세는 어느 정도 간대요? 매매하면?
한 1억 3, 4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1억 3, 4천이요? 아, 현재 이제 한 1억 3, 4천 정도 이제 시세를 얘기하는 거고요.
네. 네.
1,000에 50만 원인 거고 지금 현재 아무것도 정해진 건 없는 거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 빌라 자체만 놓고 보면요.
네.
이거는 그냥 예전에 96년도에 샀으면 되게 싸게 샀을 거잖아요.
빌라치고는 8,500만 원에 분양받았어요. <laughs> 예.
8,500만 원이요? 그러면은 지금 그 15년 동안 임대 주실 때는 다 월세만 주신 거였어요?
아니요, 처음에는 전세였다가, 예, 월세로 돌린 지는 한 5년 정도 됐어요.
전세 주다가? 대출 없으시죠?
네, 대출은 없어요.
그러면 일단 볼게요. 지금 상황에서 우리의 빌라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뭔가 이렇게 보통 빌라들이 이렇게 제일 가장 좋게 이렇게 변하는 거는 부시고 이렇게 아파트를 짓는 게 제일 좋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현재로서는 뭐 뉴타운이 지정된 것도 없고 뭐 가로주택도 정해진 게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쉽게 풀어 얘기하면 뭐냐면은 역에서도 그렇다고 굉장히 가깝지도 않고요.
네, 한 10분은 안 걸리고 한 7, 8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역에서 뭐 굉장히 가깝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개발이 뭐 예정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걸 풀어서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오래된 노후주택이에요. 오래된 빌라.
아, 그러면은 혹시 그 소사역 대곡선이 연장되고 하면 그때 좀 호재가 되지 않을까 해서 지금 그때 가격이 조금 더 오를 여지가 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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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보다는 조금 오를 수도 있겠죠. 땅값이 올라가니까.
예.
근데 그건 사실 의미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러냐면 지금부터 이게 뭐 그 개통할 때까지 한다라고 하면 시간이 더 흘러갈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 빌라는 더 노후가 될 거고요.
네.
더 노후가 됐는데 개발이나 이런 게 안 된다라고 하면 금액을 뭐 올려받는다고 잘 팔리겠어요? 그 자체가.
아,
그러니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에서 이 빌라는 그냥 한 달에 어떻게 보면 50만 원씩 주고 있는 이게 그냥 가장 좋은 거고요.
네. 네.
이거 말고는 사실 가격이 크게 오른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뭔가 개발이 된다고 바뀌지 않는 이상은.
네, 그래서 이제 혹시 그 한 2년 정도 있다가 대곡선 연장되면은요, 그때 조금 그쪽도 같이 재개발이 들어가면서 가격이 좀, 그때 그런 말이 나오면 오르지 않을까 싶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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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개발은 그렇게 쉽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네. 네.
개발은 왜 그러냐면 우리 집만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변의 노후도라든가 호수밀도라든가 접도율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가 맞아야 돼요.
그러면, 네.
그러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매도를 하고 다른 데 차라리 투자를 하는 게 나은 거네요?
그렇죠. 제 생각으로는 지금 이제 현재로서는 매도를 한 다음에 지금 대출이 없다고 하면 1억 3, 4천이면은 어떻게 보면 한 1억 2, 3천 정도는 내 수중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걸로 차라리 매도를, 아까 다른 곳에 매수를 하는 게 맞고요.
네.
매수를 하는 게 맞는데 여기 장현지구 들어갈 때 혹시 대출 받으실 거예요?
대출에 받으려고요.
받으실 거예요?
굳이 안 받아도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빼서 가면은 안 받아도 되긴 하는데요.
네. 네.
예, 그래 다른데 그거를 팔고 괴안동을 팔고 투자를 하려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거 팔고 가시면 제가 봤을 때는 처분 조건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어떤 조건이요?
처분 조건부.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이걸 팔고 다른 집을 사잖아요.
그게 잘 못 알아듣. 예.
다른 집을 사면은 그게 주택이 하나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장현동 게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이후에 장현동 거를 그 대출을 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주택이 처분 조건부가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아마 그 중도금 범위 내에서는 괜찮을 텐데 이것도 계속 시시각각 바뀌다 보니까 처분 조건부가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아, 그럼 다른 데 이제 매매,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사실 장현지구를 대출을 안 받는 게 가장 확실하겠죠.
아, 네.
그러면은 앞에서도 대출을 안 받았고 뒤에서도 대출을 안 받았으니까 처분 조건부 이런 게 나올 게 없는데 만약에 장현지구 걸 앞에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장현지구 걸 받아버리면은 좀 대출 금액이 많이 모자라서 많이 받을 것 같으면 처분 조건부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갭 투자 같은 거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 괴안동 거 매매를 하면은 예, 갭 투자를 할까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네네. 네.
예, 지역이 어느 쪽이 좋을지.
네. 근데 그거는 사실 금액에 대한 문제고요.
네.
만약에 지금 여기서 이런 빌라, 그러니까 빌라 같은 거로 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좀 지역을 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아파트 같은 걸로 갭을 투자를 할 거라고 한다면 차라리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인천 쪽으로 좀 들어가야 돼요, 금액이. 1억 한 2, 3천 정도면.
그래서 아,
이 바깥, 그러니까 부천이나 더 안쪽으로 들어오긴 그렇고 아니면 상동 쪽도 가면은 있기는 해요, 그 정도에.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제 생각으로는 이걸 가져가서 하는 것보다 이거를 매도를 하시고요.
네.
매도를 하시고 이 금액으로 차라리 그 다른 주택을 대출, 대신 장현지구 거 대출 안 받는다는 계산하에 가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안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 맞?
아니요, 아니요. 장현지구 걸 안 받아야죠.
아, 네. 당연, 네.
장현지구 걸. 아시겠죠? 뒤에 걸 안 받아야 돼요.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 요즘에 취득세가 중과되긴 하는데 취득세 중과 대상 아닌 분양권 가지고 계신 거니까 다른 거 매입하셔도 괜찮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단 요거를 매도하신 다음에 좀 갈아타기를 하세요.
네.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아, 네.
요즘에 취득세가 2개, 3개면 막 8%, 12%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 분양권은 4월에 분양한 거기 때문에 이게 영향을 주지 않아요, 다른 거에.
네. 네.
그러니까 다른 거 살 때도 그냥 1에서 3% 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갈아타기가 괜찮은 거죠.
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하셔야 되고 일단 제가 봤을 때 이거 매도도 이렇게 쉽게 잘 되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좀 매도를 하신 다음에 그 자금으로 자금 계획 세워놓고 딱 그 금액으로 그걸로 갖다 움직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거는.
네.